뭐 따라 붙기도 많이 쉽지 않아 보이고 또 분위기가 많이 처져 있을 수 있으니까요. 네, 좀 반등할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로비 1의 선수들도 대회 경험이 풍부한 선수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홍성화 선수도 마찬가지고, 야 그리고 빈틈이 지난 전략가의 컵에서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었는데 이번 STS를 통해서 드러내고 있다 보니까 또 빈틈에 대한 기대감이 워낙 높아요 지금.
오. 매번 또 대회 참가를 하면 결승전에 단골 손님처럼 이제 등장하는 선수인데 그걸 또 기반으로 세계대회에 올라갔을 때 가장 임팩트가 강한 선수 빈틈이거든요. 근데 STS가 오늘 좀 보면서 느낀 건 확실히 새로운 얼굴들이 추가가 되면서 그러니까 누가 주인공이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빈틈이 처음 등장했을 때 이 선수가 이렇게 큰 선수가 될지 아무도 몰랐던 것처럼 그러니까 선수가 많이 바뀌는 시점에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느냐에 대해 생각을 해야 되겠죠.
맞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로비 1의 선수들도 미리 말씀을 드릴 텐데요. 나이스웨더 선수가 유일하게 지금 첫 출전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 외 7명의 선수들이 <laughs> 워낙 대회 경력이 굵직해요.
그러니까 나이스웨더 선수가 떨릴 것 같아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항상 대회를 지켜봤을 텐데 선수들과 직접 플레이한다는 게 상당히 떨리는데 그거를 잘 극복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경기를 만나볼 로비 1의 선수들의 자세한 이력들을 살펴드리겠습니다. 확인해 보시죠. 자, 일단 서일 선수 어떤 사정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좀 불안하게 출발을 하고 있긴 합니다. 1점으로 시작이에요.
오.
오, 이 선수의 예선 성적을 봤을 때 8위가 딱 한 번 있거든요.
2.7이면 상당히 높은 순위입니다. SCSC와 동일해요.
네, 그래서 오늘 일단 8위를 한번 했으니까 더 이상 안 할 수 있어요. 네, 쭉 그냥 1위를 많이 했었던 그 패턴대로 간다면
오, 그렇죠. <laughs>
네.
네, 충분히 뭐 반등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예선 1위로 올라왔지만 일단 출발은 1점으로 출발하고 있는 서일 선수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만나볼 선수는 지금 1등을 달리고 있는 선수예요. BJ 예선 1일차 2위로 올라온 선수이고요.
와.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선수를 본인을 꼽았습니다.
오, 유연하고 재치 있고 메타 파악이 강하고 저보고 조용하라고.
그렇죠.
<laughs> 네네네.
신정민
<laughs>
예예, 조용해라.
조용.
아하.
신정민 <laughs> 차렷.
게다가 또 이 선수가 굉장히 싹싹해요.
<laughs>
네, 그래서 뭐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충분히 뭐 지금 스타트가 너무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진짜 우승을 노릴 수 있는 적기가 아닌가.
실제로 만나면 너무 싹싹하고 착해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2.6이면 가장 높은 평균 순위입니다.
그렇죠. 예선도 정말 높은 순위에다가 높은 등수로 올라왔고 현재 또 티어도 5위. 상당히 높지 않습니까? 전체적으로 그냥 폼이 미쳤습니다.
자, 인천 피스트 현재 챌린저 랭킹도 상당히 높은 순위를 보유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어서 만나볼 선수는 뉴트 선수입니다. 용의 땅 챔피언십 13위를 기록을 했었고 ATS 리믹스 럼블에서 15위를 기록한 전력이 있습니다.
네, 세계 대회를 경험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매번 뭐 매 시즌마다 등장하는 개근한 선수는 아니지만 확실히 한 방이 있는 선수다라는 것을 보여줬던 대회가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또 오랜만에 올라온 만큼 뭐 제 실력을 좀 발휘를 해야 되겠죠. 시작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일단 일반 예선 2일차에 2위로 올라온 선수이고요. 뉴트 선수 개인적으로 오랜만에 보긴 해요.
그렇죠.
본선에서요.
얼굴 오랜만에 봐서 좋고 또 1위 횟수 6번 빛나지 않습니까? 이 선수 1등할 가능성 정말 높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랜만에 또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뉴트 선수이고요. 자, 이어서 만나볼 선수는 발명 선수 BJ 예선으로 올라왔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전략가의 컵에서 발명 선수가 폼을 찾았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저도 그 예선하는 것을 계속 지켜봤었는데 오늘 첫 번째 이제 로비를 저희가 많이 중계를 했으면 딱 이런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
한 7등 했습니다.
띵땡과 더불어서 우승 후보다. 이런 얘기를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일단 뭐 시작이 나쁘지 않아요. 인천 피스트 바로 아래 또 위치하고 있었고요.
그렇습니다.
네.
왜냐면은 그 전략가의 컵에서 파이널 로비까지 갔었고 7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네. 시작하지.
그렇죠. 최근에 또 예선 BJ 예선에서 2일차 1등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1등 폼 너무 좋습니다, 현재.
그렇습니다. 또 유일하게 마녀 상징을 고평가하고 있는 선수이고요. 자, 발명 선수가 과연 우승 후보에서 우승자가 될 수 있을지. 자, 그리고 오랜만에 개인전 빈틈 선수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뭐 등장할 때마다 너무 뭐 대단한 선수기 때문에 모든 또 이 TFT 팬분들이 기대하는 선수죠. 뭐 중계진들도 매번 올라올 때마다 빈틈은 이번에 뭐 우승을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개근을 했던 선수인데 역시나 매 시즌마다 새로운 얼굴들 안에서 살아남는 건 정말 쉬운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빈틈 선수도 EWC 준우승으로 출발을 하고 있는 12번째 시즌이고요. 뭐 이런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선수들의 선수, 워낙 많은 선수들이 또 shout-out을 하고 있는 선수가 빈틈입니다.
그렇죠. 좋아하는 선수 하면은 정말 손에
판은 잘해봅시다.